안녕하세요. 아우디조은혜 팀장입니다. 오늘은 아우디의 최신 모델 The New 아우디 에이 파이브의 어드밴스 모델과 S-line 모델의 외관, 실내 옵션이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알려드리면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선택에 도움을 드리고자 영상 제작하였습니다. 어, 두 모델 모두 꽈트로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뛰어난 주행 안전성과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어, 하지만 디자인, 기능, 옵션 면에서 분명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고객님 성향에 따라 선택 포인트가 확연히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어, 가장 먼저 외관 디자인 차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앞에 있는 모델은 어드밴스 모델입니다. 어, 심플하고 모던한 어드밴스 라인 외관이 특징입니다. 어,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탑재되어져 있고요. 라이트 시그니처는 한 가지만 적용이 되어져 있습니다. 십팔 인치 파이브 암 에어로 블랙 휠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어, 뒤에서 봤을 때는 dual tailpipe가 적용되어져 있고요. 어드밴스 모델이지만 이 dual tailpipe 적용으로 인해서 조금 더 스포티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S-line 모델의 외관입니다. 어, 한눈에 봐도 스포티함이 느껴지는 S-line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어, 스포츠성이 강조된 S-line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그릴과 에어 인테이크의 디자인이 어드밴스와 다릅니다. 어, 그리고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되어져 있고요. 전방 여덟 가지, 후방 한 가지 라이트 시그니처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휠은 십구 인치 파이브 twin spoke 블랙 메탈릭 휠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후면의 모습이고요. 디젤 모델은 single twin tailpipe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스포츠 서스펜션이 기본으로 적용돼 더욱 공격적이고 단단한 느낌의 주행이 가능하고 시각적으로도 다이내믹합니다. 어, 외관부터 스포티함을 확실히 강조한 모델입니다. 이제 실내이고요. 이 차량은 어드밴스 모델의 테크 패키지와 브라운 시트 패키지가 추가된 모델입니다. 어드밴스와 S라인의 공통적인 옵션으로는 스포츠 시트가 적용되어 있다는 점이고요. 또한 전좌석 열선 시트, 앞좌석 통풍 시트가 기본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십일 점 구 인치 버추얼 콕핏과 십사 점 오 인치 센터 디스플레이가 기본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다양한 어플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아우디 어플리케이션 스토어, 그리고 스마트폰 인터페이스, 그리고 아우디 커넥트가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어, 최대 여섯 가지의 투명, 반투명 모드를 제공하는 switchable panoramic roof도 기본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전동 핸들과 쓰리존 자동 에어컨도 기본적으로 적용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공조 제어를 보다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기능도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Ambient light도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어, 원하시는 색상으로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Tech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지 않은 일반 어드밴스 모델은 아우디 사운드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어드밴스는 조수석 디스플레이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 자리에는 블랙 high glossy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S-line 모델의 실내입니다. 베이지 시트가 진짜 이쁘긴 합니다. S-line 모델의 실내 가장 큰 특징은 추가로 십 점 구 인치 조수석 디스플레이가 들어갑니다. 추가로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고요. 또한 surround view 카메라도 추가되기 때문에 운전 시 시야 확장 및 안정성 강화도 됩니다. S-line 모델에는 뱅앤올룹슨 쓰리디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져 있고요. 또한 유에스비 고속 충전 포트, Dynamic Interaction Light가 추가가 됩니다. 어, 두 모델의 엔진 성능은 동일합니다. 어, 이백사 마력, 최대 토크 삼십사 점 육칠 토크, 어, 그리고 콰트로 시스템까지 완벽히 같습니다. 어, 하지만 서스펜션이 차이점인데요. 어드밴스 모델은 일반 서스펜션, 그리고 S-line 모델은 스포츠 서스펜션이 제공이 됩니다. 어, 어드밴스는 승차감 중시, 그리고 부드러운 주행 성능을 이제 자랑하고 있고요. 그리고 S-line 모델은 더 단단하고 스포티한 주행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S-line 모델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추가되어 주행 편의성이 훨씬 더 좋습니다.
어, 가격은 가솔린 어드밴스 모델이 오천칠백팔십구만 원, 그리고 디젤 어드밴스 모델이 육천백팔십이만 원, 가솔린 S-line 모델이 약 어, 육천삼백칠십팔만 원, 디젤 S-line 모델이 육천칠백칠십일만 원. 어, 어드밴스와 S-line 두 모델의 금액 차이는 약 오백팔십구만 원 차이가 있습니다. 어, 이 차이가 의미하는 건 어, 어드밴스는 가격 경쟁력, 준수한 옵션, 그리고 편안한 승차감이고요. 그리고 S라인은 스포티한 디자인, 그리고 첨단 옵션, 그리고 뛰어난 주행 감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새롭게 추가된 패키지 구성도 있는데요. 어, 첫 번째 헤드레스트 스피커, 그리고 두 번째 테크 패키지, 그리고 세 번째 브라운 시트 패키지. 어, 어드밴스에 추가 가능한 패키지는 테크 패키지와 브라운 시트 패키지 추가 가능하고요. S라인에는 헤드레스트 스피커, 브라운 시트 패키지 추가가 가능합니다. 정리하자면 조용하고 편안한 프리미엄 세단을 원하면 어드밴스, 그리고 스포티함과 첨단 옵션을 모두 즐기고 싶은 분께는 S라인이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오늘 설명 들으시면서 어느 쪽이 더 고객님의 라이프 스타일과 맞는지 감이 오셨을 것 같습니다. 어, 두 모델 모두 뛰어난 주행 성능, 그리고 최신 디지털 인터페이스, 그리고 넓은 실내를 갖췄고 어, 디자인 성향과 옵션 차이만 정확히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혹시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편하게 질문 주시고요. 어, 시승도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어, 견적 상담 필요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